여기도 최대한 뒤로 붙으셔야 돼.
얘 아빠 없다. 얘 아빠 없다. 아빠 없다. 여유 있게, 여유 있게. 아, 그죠? 일단 집중해. 일단 집중해.
아, 굴수비!
그러니까 여기 안에.
이제 가운데 아니야 가지마.
아, 멘트 말해줘, 뒤에서.
가운데 잡아, 가운데 잡아, 가운데 잡아. 아이, 민정 가지마. 기다려.
아,
예. 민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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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정. 아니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영재 좋아, 영재 좋아.
한 명, 한 명 수만. 여기 없잖아. 아, 이거. 네,
가운데, 그렇지, 영재 좋아.
빨리 해라, 야, 현우야,
야, 뒤에 하나 망고다, 도하나. 돼야 돼, 돼야 돼, 돼야 돼. 야, 돼야 돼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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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하지 말고 대라, 대라.
동현, 동현 준비.
돼, 도하나, 너도 돼, 돼. 아, 도하나. 아, 도하나. 야, 김도한 되라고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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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왜
오른발, 오른발. 바짝, 바짝.
들어가, 영훈이 들어. 아니라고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순간적 나와야 된다고. 내가 동현이 준비하는 거 뭐야. 숨 돌리는 거 아니야. 왜 옆에서 얘기를 해.
왼발, 왼발. 됐다, 됐다, 됐다. 아이, 지금은. 됐다, 됐다, 됐다. 일단 집중해, 일단 집중해.
동현 기다려, 동현 기다려.
도하나 좀 더 붙어. 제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순간, 순간, 순간이요.
야, 둘이야, 둘. 빨리, 빨리, 괜찮아, 괜찮아.
순간, 순간, 순간 나와, 나와. 순간 나와, 영훈이 들어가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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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동현, 동현이 피고 와. 동현이 피고 와.
그치, 라인 봐줘야 되는데.
이거, 이거, 이거 같이. 그렇지. 가봐, 해! 살려! 어, good 수비, good 수비. 앞에 둘 잡아, 앞에 둘.
아, 준호 좋아.
아, 동현 나가.
와야 돼. 됐어. 연결해, 연결해. 됐다. 됐어, 됐어. 야, 도하나, 쫄테리, 빨리.
현민, 현민, 현민 하나. 현민이 형. 현민이 형. 현민이 형 하나. 석재 준비해.
좋아, 좋아, 좋아. 나이스, 스탑, 스탑.
오케이, 동현 깊게 가, 깊게 가. 영훈, 동현 깊게 가라고, 깊게 가라고, 깊게 가라고.
가대, 가대, 가대.
나가, 나가.
간다, 그냥 바짝 가, 바짝 가. 간다, 바짝 가. 됐어.
영훈, 영훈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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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출발, 영훈이 출발.
영훈이 출발, 영훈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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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마무리. 그렇지. 아이, good.
앞에 둘, 앞에 둘, 둘 잡아. 영훈 여기 하나 잡아.
사람 체크하라고, 사람.
현민이 형, 현민이 형 다음 우리 볼일 때. 서만 있어, 동현아 서만 있어. 오케이, 또 한 번 더, 한 번 더, 또 해. 동현 나와, 동현 나와, 영훈이 나와.
야, 뒤에 물지 말고 나가라고.
오케이. 동현 한 발, 한 발. 기다려, 기다려. 뻗지만 마.
나가, 뭐야, 더 가, 더.
동현 실수 나올 거야. 기다려, 기다려. 실수 나올 거야. 미끄럽잖아. 오케이, 현민. 뭐야?
빨리, 빨리.
오케이, 나가, 나가, 나가. 영훈이 한 발.
미끄럽다, 미끄럽다.
오케이, 기다려, 기다려. 앞에 둘 잡아. 현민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오른발, 오른발. 동현 한 발 안으로. 나가, 그냥 넣어줘. 좋아, 좋아. 형, 지금 형, 현민 형, 지금. 지금. 호흡 빨리 해야 돼. 민재 형 호흡 돼요? 동현, 동현, 민재 형, 형, 민재 형 쉬고. 어? 교체? 오케이, 오케이. 형, 손 돌려버려. 어이. 아, 형, 현민이 형 괜찮아. 좋아, 좋아.
한번 그거 만지고. 그거 벌려, 그거 벌려.
오케이, 하나씩 잡았어.
네, 왜요? 네. 어떤 거요? 세컨?
석정, 석정 한 발 더 내려, 더 내려야 돼, 더 내려, 더 내려.
네, 맞아요. 세 개 붙어요. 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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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 출발, 성령 출발, 성령 출발. 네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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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두 개, 두 개, 두 개.
두 개야, 좋아.
위험해, 위험해.
현민이 형, 요거 흘러나오는 거 준비해줘요. 승관이 형. 민지 형 속도보라 그래. 형 석재 형이랑 바꿀 거예요? 석재 반대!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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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해, 내려와, 내려와, 또. 선생님, 라인 맞아요?
자, 라인 공이 라인에 걸치기만 하면 돼. 걸치기만 하면.
석재, 멜체크, 석재. 성룡 골. 굿수비, 굿수비, 굿수비. 석재 형, 석재 형 준비해, 하나. 현민이 형, 내렸다가, 내렸다가. 형, 5개도 안 남았어. 5개도 안 남았어. 민지 형, 아예 깊게 가. 민지 형, 깊게 가봐, 그냥. 그렇지, 먹었어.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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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현민이 형, 현민이 형, 현민이 형, 아니. 그냥 그려. 그렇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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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. 석재 형 준비. 승관이 형. 오케이, 오케이. 승관이 형. 민재 형, 민재 형 목소. 집중, 집중, 집중. 승관이 형. 승관이 형 여기. 승관이 형. 승관이 형 여기, 여기. 승관이 형. Go, go. 승관 go. 성룡 go. 됐어. 먹었어 이거. 오케이. 아니, 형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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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민재 형 하나.
오.
민재 형 하나. 영훈 준비해.
이거. 네. 가보자, 가보자. 됐다. 형 때려. 민재, 민재, 민재 형, 민재 형, 민재 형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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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쩔 수 없어. 형, 민재 형 그냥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야 돼, 내려와야 된다고. 아! 형, 이게 민재 형, 민재 형, 민재 형, 민재 형. 영훈, 영훈 들어가. 나가, 순간, 순간. 형 나가버려, 나가버려. 아니야, 급해, 급해, 영훈 급해. 뒤에 하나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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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 묻어야 돼, 묻어야 돼 이제. 나가. 영훈이 나가, 영훈이 나가, 영훈이 나가. 나와, 나와, 더 나와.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더 나가, 더 나가, 더 나가, 더 나가. 나가, 영훈이 나가. 나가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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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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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라고. 나가, 나가, 승관이 형. 고. 빨리. 해, 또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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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형 여기 당겨, 여기 당겨. 오케이. 헤이, 나가, 나가. 형 주고 가. 형 승관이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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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승관이 형 주고 골대로 가 그냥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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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민이 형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 형 마무리까지 해야 돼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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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